엄마가 틀린 건 아니지만.
問題児。
문화가 다른 일본인 시어머니와 내 식구가 함께 살아가는 집, 평범하지만 솔직한 일본 일상을 나누는 킴스입니다.
綺麗な、綺麗なのいっぱいあるじゃない。
運動不足、いや、綺麗ストールのね。
오늘은 퇴근길에 일본에서 유명한 수입 식품 가게 칼디에 잠시 들렀습니다. 저는 김치는 없어도 며칠 참을 수 있는데 고추장만큼은 꼭 필요한 한국인이에요. 이곳은 전 세계의 향신료와 식재료, 와인, 커피, 세계 곳곳의 식품을 취급하는 곳인데 보물창고 같은 가게입니다. 한번 들어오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구경하게 돼요. 그 많은 수입식품 속에 한국 떡볶이도 있고 라면도 있고 고추장도 있고 종류가 많지 않지만 꼭 필요한 건 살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한 곳입니다. 어느 댓글에 김스님은 참 까탈스러울 것 같아요 라는 말을 봤습니다. 저도 일본 살면서 가끔 제 자신을 그렇게 의심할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오늘도 작은 충돌이 있었는데 내가 너무 까탈스러워서 이런 일이 나에게만 일어나나 의심이 들거든요. 주변 일본 사람들은 무척 평화로워 보이는데요. 오늘도 한 명 조지고 오는 길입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세상에 시어머니만 빼고 다 조질 수 있습니다. 저급한 표현 죄송한데 오늘은 써야 되는 날이에요. 어떤 이야기인지 들려드릴게요.
ただいま。えら遅いね。私心配してた。まだね、自分もね、そんなにね、あれじゃなかったんだけど、何を作るも全然目標なくてね。あれがストールいいと思って、私もね、それストールのばっかりだから、あなたたちにもあんであげるよ。
ストールいいじゃない、お母さん。うん。いいと思
それ、駅行くまでひどい目にあって、ちょっと座ったのね。
う。うん。
でちょっと休めたらね、痛くなくなったの。
大丈夫。うん。
어제는 좀 지친 날이었지만 아직 좀 덥기는 해도 날씨도 좋고 가장 좋아하는 식물을 만지고 휴식을 하니 한결 마음이 편합니다. 남편에게 제가 아는 모든 일본어를 총동원해 동료의 흉을 봤지만 한국어가 아니니까 말하는 동안 설명하느라 화가 절반은 사라져버려 원통합니다. 언어의 장벽이 언제 허물어지려나 싶어요. 말을 못하는 게 아니라 애매한 뉘앙스 표현이 어려워요. 역시 욕할 때는 한국어가 최고잖아요. 일본어는 제대로 된 욕도 없습니다. 오늘 할 이야기에 바가야로 이 정도로는 택도 없습니다.
이 장미 이름은 오스틴이라는 영국 사계절 장미인데 장미하면 떠오르는 바로 그 향기예요. 너무 더워서 제대로 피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장미는 언제 봐도 예쁩니다. 예쁜 꽃만 쳐다보고 살면 마음은 평안할지 모르지만 삶의 작은 굴곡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런 굴곡이 있기에 나눌 말도 제 마음의 깊이도 생기는 것 같으니까요. 저는 남들이 보기에 까탈스러울 것 같다는 말이 사실 별로 기분 나쁘지 않습니다. 오히려 참 순해 보여. 착할 것 같아. 그런 말보다 더 마음에 듭니다. 착해 보인다는 의미는 마음씨가 고울 것 같다. 배려심 많다. 화도 안 내고 다른 사람을 잘 이해해준다. 이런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 나쁘게 생각하면 만만하게 보인다. 강단이 없다. 자기 주장이 약하다. 이런 느낌이잖아요. 저는 만만하게 보이는 것도 강단이 없어 보이는 것도 자기 주장이 약하지도 않기 때문에 까탈스러운 편에 들어가는지도 모르겠어요. 이런 저의 성격은 나이 탓도 있고 외국에 살면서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일어나시지요. 잠자는 공주님, lunch time. 오늘 나가야지. 해가 중천에 떴어요. 오늘 피부가 부드러워져.
<laughs> 먼저 얼굴 씻어야지. 거품이 많이 나서 제가 피부도 안 따갑고 얼굴에 많이 뭐가 났는데 라노아 비누 쓰니까 트러블도 금방 해결되고.
비누를 왜 이렇게 많이?
<laughs> 그러니까 거품이 많이 나니까 좋지.
눈 안 따가워?
응. 촉촉하다 말해야 되나? 얼굴에 났을 때 금방 가라앉아서 좋았어.
저는 피부가 늘 건조해서 세안하면 바로 스킨케어를 하는데 특히 건조해서 생기는 잔주름이 가장 큰 고민입니다. 최근에 사용하기 시작한 라노아 파워풀 리포밍 앰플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소개해 드릴게요. 피부가 민감한 편이라 화장품 선택할 때 좀 까다로운 편이에요. 예전에 화장품 아르바이트한 경험이 있고 유명 브랜드 써볼 기회도 좀 많았는데요. 아무리 좋은 제품이라도 자극이 있으면 쓰기 어렵잖아요. 그런데 이 라노아 리포밍 앰플을 사용해보고 놀란 게 정말 촉촉하고 자극이 없는 화장품입니다.
통이 너무 예쁘다.
발라봐.
향이 좋다. 완전 좋은데?
건조한 사람한테 진짜 좋아.
겨울은 특히. 나는 향이 너무 좋아.
이 앰플은 피부 속건조를 잡아주고 흡수도 잘 되기 때문에 밤에 자기 전에 듬뿍 바르면 얼굴에 영양이 잘 공급되는 느낌이고요. 다음날 화장 정말 잘 받습니다. 콜라겐, 프로폴리스, 스피콜리나 추출물 같은 게 들어있고 미백이랑 주름 개선에 좋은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것저것 바르지 않고 이 앰플 하나만 발라도 피부 상태 너무 좋습니다. 환절기에 건조해지는 피부에도 효과적이지만 일상적으로 꾸준히 쓰기 좋은 앰플입니다. 역시 화장품은요, 한국이 잘 만드는 것 같아요. 9월 1일부터 9월 15일까지 하나 사면 하나 더 주는 1+1 한정 행사 기간입니다. 이 기간에 구매를 하시게 되면 좋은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특별한 기회입니다. 전에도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린 적이 있는데요. 라노아 천연비누 화학 성분이나 향료, 색소, 방부제 이런 게 전혀 들어가 있지 않은 성분 좋은 수제 비누입니다. 피부 독소를 빼주는 유황 성분이 들어있어서 피부가 뒤집어지거나 얼굴에 트러블이 올라올 때 이 유황비누로 씻으면 빠르게 진정됩니다. 화학 성분의 클렌징 폼보다 자극도 없고 순한 천연비누로 세안하는 게 피부에 확실히 좋습니다. 저희 가족은 작년부터 수개월째 이것만 쓰고 있는데요. 너무 괜찮아서 이번에도 소개해드리니 한 번씩 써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 점심으로 어제 칼디에서 사온 토마토 소스로 파스타를 만들고 갑자기 파전이 먹고 싶어서 조금 만드는 중입니다. 어머님도 좋아하시거든요. 저는 남들이 생각하는 착하기만 한 사람은 아닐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할 말을 꼭 하고 넘어가거든요. 어릴 때는 목이 막히고 눈물이 많아 말을 못했는데 지금은 눈 똑바로 뜨고 화도 안 내고 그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야. 사람은 이러이러한 말을 할 때는 이렇게 하는 게 맞아 라고 가르쳐 줄 수 있는 용기도 있습니다. 그런 말 있잖아요. 가만히 있으면 가마떼기로 본다. 우리말이지만 이거 진짜예요. 사람들은 선하게 사는 사람을 오히려 얕잡아보고 함부로 대하려는 사람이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작은 실수에도 스미마센, 고메나사이, 모시아케나이데스 같은 말을 자연스럽게 하고 분명 좋은 문화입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상대의 기분을 상하지 않게 하려다 보니까 막상 문제가 생겼을 때는 깊이 있는 사과를 잘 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가벼운 사과에는 익숙한데 진심을 담은 사과에는 서툴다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어제는 직장에서 늘상 반말하는 직원이 있는데 반말이 싫기도 하지만 무례하게까지 합니다. 직장에서 동료에게 함부로 반말을 하는 건 단순한 말투 문제가 아니고 자신이 위에 있다고 착각을 하게 만들고 결국 무례하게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에서는 이런 실수를 지적하는 경우가 드물기 때문에 당사자 스스로 깨닫지 못한 채 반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간장. 이거 간장이야.
고춧가루 아무렇게나 넣어.
얼마나 괜찮아.
그래 고춧가루 그만한 걸로 넣으면 사람들 죽는다. <laughs> 최근에 일본 정부가 2025년부터 부양가족 소득 한도액을 103만에서 160만 엔으로 늘린다는 뉴스를 한 적이 있는데 그게 시행이 언젠지 잘 모르고 사람마다 일하는 일수가 다르다 보니 헷갈리는 주부들이 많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몇 마디 주고받다가 문제에 그녀가 나타났길래 혹시 아시는 거 있으세요? 라고 질문을 했는데 대뜸 인터넷 할 줄 알아? 인터넷 찾아보는 게 나아. 상당히 기분 나쁜 태도로 대답을 하더군요. 대다수 사람들은 안 그래요. 네, 잘 알겠습니다 하고 뒤돌아서는데 후회가 나더군요. 물론 인터넷으로 찾아보면 더 잘 나와 있는 건 맞는데 제가 왜 인간에게 물어봤는지 무척 후회가 되더군요. 그녀의 휴식 시간에 찾아가 인터넷 할 줄 알아? 이렇게 대답을 하는 것보다는 나는 잘 모르니 라는 말을 앞에 붙이고 인터넷에 찾아보는 게 나을 거다. 이렇게 말하는 게 더 낫지 않니? 라고 단단히 가르쳐 줬습니다. 하지만 이런 저의 태도는 일본에서는 해서는 안 되는 태도 중에 하나예요. 왜냐하면 일본 사회에서는 조화를 해치지 않음이 굉장히 중요한 덕목입니다. 직원 중에 누군가가 불쾌한 말을 해도 따지거나 문제 삼지 않고 넘어가다 못해 못 견디면 회사를 그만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何美味しそうね。
チヂミ、お母さんもちょっと食べます？うん。
韓国のごちそうなのよね。
チヂミちょっと適当に作ったから。
でもえ
適当に作ったから。
いやいや、みんな野菜を食べるのがすごく一番、野菜料理を多い から
이런 거를 튀기는 거야.
왜 이렇게 뜨거워? お母さん食べてよ。
彩りも綺麗だけど、なんか面倒な、いろんなものを材料使ってるから。
하나 더, 한 장 더 할까?
어느 정도는 먹어야지.
알았어. 그럼 한 장 더 할게. 할머니 줘.
うん、
다음에 해야지.
美味しそうね。これつけていただくの？
少しだけお母さんつけて。
うん。あ、美味しい。とにかくお野菜がすごく豊富に入って、
저는 툭하면 조화를 깨기 때문에 아마도 골칫덩일 거예요. 하지만 직장에서 힘든 일이 있다고 해서 집에만 있다고 행복해지는 것도 아니라고 생각해요. 삶에는 균형이 필요하고 정신과 몸 모두를 돌보는 게 중요합니다. 편안함을 주는 가족이 있으니 그래도 다행이에요.
すごくさっぱりしてて、また美味しい。
응?
ありがと
編み物買いに行くんだって。
え、買いに行くっていうわけでもないけど、なんかしなくちゃダメだよって言って、本当自分の足で、そういう何をするにしても
健康になりそうだよ。
응.
自分の足で行って選ばないとなかなか、確かに自分の足で動かないと。
아, 밑에 選びたい。
途中でさ座れる椅子型の水ある。
ただそうなの。まだだから歩き方が。
まだです、それは。この T シャツ 다 먹자. 소스를 더 넣어. 이거. 이 소스 맛있지? 너무 맵지 않고.
응. 어디다가?
너한테. 나는 이거 아빠가 별로 안 먹었으니까 먹어야. 어차피 이거 다 먹어야 돼. 진짜 맛있다.
저 화나고 뭐 어떻게 말할까?
응.
어떻게 말에 대해서 뭐라 그래? 한고 할까?
음.
뭐 그런 생각을 하잖아. 내 시간이 아깝잖아. 내 힘이랑. <laughs> 그 생각 자체가 아까운 거야.
<laughs>
그런 가치도 없는데.
그게 제일 좋은데 사람이 그렇게 감정 정리가 잘 안 될 때가 그동안 잘 지내왔는데 갑자기 화난 목소리로 그러면 황당하지.
응.
근데 그것뿐만이 아니야. 왜 반말해 나한테. 그것도 너무 싫고.
근데 사람을 바꿀 순 없으니까 내가 바뀔 수밖에 없어.
음, 음. <laughs> 참던가 그만두던가.
그치?
그 길밖에 없. 사람들이 다 그만두니까 그 사람은 변하지 않고 계속 거기에 있고 새로 들어오는 사람들만 고통을 주는 거지.
응.
그런 사람이 잘려야지. 근데 뭐 자르진 않지.
그 사람들 더 보스니까. 그 보스를 자르는 것보다 그런 시끄럽게 하는 <laughs> 신인을 잘라버리는 게 빠르잖아.
잘라.
회사로서는.
나?
<laughs> 그러니까 엄마가 맞긴 하는데 회사로서는 그게 더 편하잖아.
응.
오랫동안 일하고.
시끄러운 거지, 내가.
和を乱さないっていう。
응. ボスから何と言われたと思う？キムさん、俺からその嫌なことされた時、パッと返す。それをやめるってできますかって言われた。
바지를 <laughs>
もし私が
見えるじゃん。
다리밖에 안 보여.
足しか見えない。
足素直に貸しました。
素直にとは言わないけど、そういった場で言い返すなっていう、和を乱すからみたいな。和っていうのがもう重んじられる世界だから。なんか喧嘩があっても何もなかったかのように振る舞って、元気だったとかってなるわけでしょ、その喧嘩のという。
うん。なんかすごいことあったのに、
だからそれはまた嵐っていうか喧嘩が終わった後にまた一つ空気が戻ってきてるのは一つ和っていうのをまたすぐに作り直そうと。
嵐が終わった。うん。
それが本当であろうと嘘であろうと。で、そこであなたがこの間すいませんでしたと言ったら、またそこで話の輪が乱れるわけ。そしたら私もじゃあこの間悪かったねとかっていう、まあそういう話でまたその空気というか輪がまた乱されちゃう。
私はそれが欲しいの。この前は本当にごめんねっていうのをその日じゃなくていいから、しっかり謝ってほしい。ちゃんと謝れない。
すいませんと謝っといて、ちょっとそういった問題が起こらないように火を消すみたいな。
うん。うん。
だからそれがすごい形的に映る。
謝るじゃない。<laughs> 理解してる？和を満たさない。
うん。
してる？
それは難しいよ、でも。いや、我々はもうそういう世界でもう生まれ育ってきたから、そういう和があるないとかっていうのはもう無意識だからね。
私の気もわからない。
日本の方が空気を読むっていうのが強い、強いんじゃない？
うん。
日本の空気をあなたは読めないと。で、読む必要もないんじゃないの。
ああ、うん。
外国人だから。
多分その中に意味みたいに学校通うとか、日本の文化にすごい入り込まないとわからない空気感はあるんじゃない？
うん。うん。あ、そうかも。
別に女が悪いとかじゃなくて、本当に特有。
私は学校通ったこともないし、和を満たす満たさない。それはいいけど、
だから争いが起きた時もそういうふうにするって。言い方によっては向こうによってはあなたは幼稚だって言われるかもしれない。仕事場の世界でなんかそういうことをいちいち言ってる。
ああ、幼稚。
そういうのはもうなんかあっても仕事は仕事だからとかっていう、そういう方面に持っていったりもするんじゃない。
確かに。
うん。
私を幼稚に思ってるかもしれない。
うん。
感情をすぐ出す、我慢ができない幼稚な部分があるって思うかもね。
我慢できない。
前も問題あった時、じゃあ私が謝ればいいですかって言ったの。うん、謝ってって言ったら、すみませんって。で、私はその口だけのすみませんは謝りに感じない。
これまでそんな大きな問題も争いもなかったとしたら、それが和なんだよ。
多かった。
だからそこにあなたみたいに何かあったらすぐ言うっていうのは、もうどっちがいい悪いっていうのもあなたは、まあある意味もう問題児。
うん、うん、うん。<laughs> 問題児
その会社だと問題児になっちゃうんじゃない。和を乱すやつだからさ。
やつ。
その和っていうのは、まあある意味いい言葉っていうか、そのみんなで仲良くやりましょう的なところっていうのはもちろんいい部分もあるだろうけど、もともといた連中が作る空気っていうところに新しい人間が入る時の入りづらさ。
うん。
日本はかなり入りづらいんじゃない？
그러니까 네 말이 맞아. 말을 해도 소용이 없으니까 다른 사람들이 똑똑한 거지. 그냥 그만두는 사람들이.
음.
음. 그거 한국말로 중이 저리 싫으면 떠나야지 이렇게 말했어. 나보고
엄마가 틀린 건 아니지만,
참아야 된다.
行く。
응, 고래 다 뱉더라.
어디에?
아빠 술 사러 왔다.
따라가게?
응.
왜? 왜 따라가?
너는 내 편이야?
응, 응.
<laughs>
엄마 편 안 들을 일이 없지.
집에 내 편이 있으니까 된 거야.
응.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건강 유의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